네, 삼십팔 번 문제입니다. Under such circumstances. 아, 그런 상황 하에서는 리사이클링이라는 게, 어, recycling previously composed music, 여기 한 덩어리네요. 동명사 주어네요. 그죠? 이전에 작곡되었던 음악을 재활용하는 것은 was the only way to, 유일한 방법이었다 to make it more durable. 그게 더 단단해지도록. 그게 더 단단해진다. 그, 그 음악이 더 단단해지도록 만드는, 내구성 있게 만드는 게 durable이죠. 튼튼하게 만드는 거죠. 네. 그렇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었다. 자, 그러면은 요 앞에는 그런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가 나와야겠죠. 그리고 그런 상황을 이해해야 그게 왜 이 이전에 작곡된 음악을 재사용하는 게 이전에 작곡된 음악을 durable하게 만드는 건지가 납득되게끔 되겠죠. 요렇게 된 건데, 그죠? 요, 요게 말이 되도록, 어, 지금은 무슨, 지금으로서는 무슨 말인지 좀 모르겠죠. 그죠? 모르는 게 정상입니다. 그 모르는 걸 즐기셔야 돼요. 그 모르면 불안해하면 안 돼요, 여러분들은. 이, 어, 영어 독해 문제를 풀 때 너무 다 알고 푸는 그런 온실 영어를 하시면 안 돼요. 우리는 야생 영어. 몰라도 돼. 어, 모르는 거 당연한 거야. 모른다는 걸, 그 모르는 부분을 맞게끔, 알게끔 해주는 자리를 찾으면 그게 답이야. 이러면서 내려가시면 돼요. 자, Classical period of European music. 음악의 이제 고전 음악 시대에 이렇게 나옵니다. 유럽 음악의 고전파 시대 있죠? 고전 시대가 있고, Roman period가 낭만파 시대가 있고 그렇잖아요. 그죠? 고전기, 고전 음악기. 요 시대에 어, much musical material was 어, 많은 음악적 재료들은 자료들은 was de facto 사실상 considered common property 어, 공유물이었다. 아, 이거 common, common이 여러 가지 뜻이 있어서 여러분들 조심해야 돼요. 이거 해석할 때. 이 진짜 별것도 아닌 단어 같은데 얘 해석 잘해야 됩니다. 얘가 공통이라는 뜻이 있죠. 그 다음에 보통 흔하다는 뜻이 있어요. 그죠? 뭐, 그, 이쪽인가 이쪽인가 빨리 판단을 하셔야 됩니다. 그죠? 근데 지금은요, 어떻게 지금 공통의 재산인 거 어떻게 선생님은 바로 아셨어요? 여기 리사이클링이 생각이 나니까. 재활용한다 그랬으니까. 그죠? 원래 이미 작곡된 음악을 재활용한다는 말을 했었으니까, 아, 이게 공통의 재산으로 봐서 막 서로 막 재활용해서 썼단 얘기구나. 이게 느껴지잖아요. 그죠? 그래서 요게 딱 생각이 난 거예요. 근데 안 나도 돼요. 이렇게 나중에 가서 생각해 보면 돼요. 사실상 공통의 자, 공통의 재산으로 여겨졌었다. 비발디가 어, 어, presented in Venice, 베네치아에서, 베니스에서, 그죠? His opera Rose, 이거, 이거를, Fedele, 요거를 했을 때, presented, 선보였을 때, the score was, 악보는, 자, 스코어가 점수가 아니죠? 악보예요. 음악 나오면 악보입니다. The score was actually a pastiche, pastiche인가요? Pastiche? 이게 뭘까요? 네, 여기 주네요. 그죠?
혼성곡이었다. In which 그 혼성곡 속에서 among his own ideas 그의 스스로의 그가 스스로 쓴 아이디어들 중에서도 있었지만 musicologists later 음악학자들이 나중에 찾아냈다 identify ideas by 어, 핸델, 그죠? 핸델의 자, 비발디의 곡인데 비발디의 뭐 Rose 뭐 어쩌고 이거 이거 뭐 이탈리아어겠죠, 아마. 그래서 뭐 읽기가 어려운데 하여튼 요거를 할 때 요거 요 파스티시 이런 거는 뭐 몰라요. 당연히 모르는 게 정상이에요. 네, 요거는 요 혼성곡 당연히 줘야 됩니다. 안 주면 안 되죠. 이런 거는 아마 클래식 음악을 지칭하는 어떤 그 악, 음악의 어떤 종류 이런 거를 지칭하는 말일 테니까 외워두실 필요는 없는데 그냥 나왔으니까 뭐, 뭐 발음도 정확하게는 모르겠지만 약간 이탈리아니까 무슨 체로 끝날까요? 파스티체일까요? 파스티케일까요? <laughs> 음, 이게 뭐 영어로 지금 써 있긴 하지만 어, 아마 이탈리아어나 뭐 이런 데서 왔을 테니까 그 발음을 나중에 알아보는 것도 재밌겠죠? 한번 찾아보세요, 그거는. 자, 요, 요런 곡이었고, 요 안에는 얘의, 얘만의 아이디어만 있는 게 아니라, 이런 거예요. Among이지만 그의 아이들 중에 요런 것도 있었다라고 얘기하는 거니까 그 안에 섞여 있었다는 얘기인 거예요. Among의 뜻은. 그러니까 이렇게 맥락상 그것뿐만 있는 게 아니라 이렇게 해도 무방하겠죠. 그죠? 자, 음악학자들이 나중에 찾아낸 바에 따르면 조, 조지 프레드릭 핸들의, 핸델의 어, 아이디어가 있었다. 그래서 지오바니 뭐 이런 이 사람의 뭐 하세의 아이디어 이런 게 막 섞여 있었다. 이게 세 사람이나 지금 나오고 among others 또 다른 사람도 있었다 이런 거예요. 그러니까 여러 다른 작곡가들의 아이디어가 뒤섞여 있었던 거네요. 그러니까 이 곡은, 그죠? 그러니까 비발디의 곡은 약간 어 먼저 사람들의 거를 막 이렇게 자기 것도 있, 지만 자기가 직접 쓴 것 부분도 있지만 뒤섞여 있었다는 크기가 중요한 거죠. 그럼 common property라는 이 말하고 연결되죠. 그러니까 요 자리에 뭘 넣을 수는 없는 게 확실해집니다. 여기에 대한 예니까요. 그죠? 자, as far as recycling of segment of music initially written for other occasions into new pieces is concerned. 자, 이거 좀 길게 나왔는데요. 여러분 좀 이런 거는 알아야 돼요. As far as랑 is concerned가 눈에 띄어야 됩니다, 여러분. 요거 외워 놓으셔야 돼요. As far as blah blah is concerned. As far as 뭐 명사 나온 다음에 is concerned 이러면요. 이거에 있어서는, 이거에 관하여서는 이렇게 쉽게 외워 놓으셔야 돼요. 이렇게 외워놓으면은 쉬운 일을 안 외워놔가지고 이게 뭐뭐에 하는 아 뭐였더라 막 이러면서 하면서 이게 복잡해져요. 자, 외워놓으세요. 그냥 이런 건 이런 거 관하여서는, 그죠? 그래서 다른 경우에 위해 다른 경우를 위해 다른 이벤트겠죠. 다른 공연을 위해서 쓰여진 어떤 음악의 일부분이죠. Segment니까 일부분을 재활용하여 into new pieces. 새로운 곡으로 만드는 이런 행위에 있어서는 it needs to be observed how 이거는 요거는 이 관찰되어질 필요가 있다. 어떻게 요즘의 작곡가들이 discouraged from 이런다고 욕먹는 거죠. Discourage는 하지 말라고 방해를 받는 거죠. 그죠? From doing so, 그렇게 하는 거를 for a number of reasons. 많은 이유를 들어서 요즘 작곡가들은 그렇게 하면 안 된다고 discouraged 받고 있는 거를 관찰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이렇게 나오고 있죠. 그러면 이제 여기에 앞에서 쓰는 요 재활용해서 쓰는 요거에 대해서 여기서는 여기 재활용 쓰는 거는 요, 여기 재활용 나왔다고 이거 이 번이야 답 이러면 안 돼요. 그냥 키워드 보고 들어가는 게 절대 아닙니다. 내용을 보고 들어가야 돼요. 키워드도 중요하지만. 근데 여기에서 이미 리사이클링에 대한 얘기가 있었죠. 이미. 그래서 이 번이 아직은 정답은 아닙니다. 이 번이 아직은 정답은 아니에요. 여기 나왔, 그, 왜냐면 아직 그런 상황에서는이라는 게 설명이 안 됐어요. 그래서 요거 그냥 연결되고요. Recycling of segment of music 하는 면에 있어서 요즘 작곡가들을 좀 살펴봐야 된다고 짚죠. 그럼 새로 나왔죠. 요즘 작곡가. 이제 요즘 작곡가로 초점이 옮겨갔으니까 요즘 작곡가 얘기가 그 다음에 나와야 돼요. 자, a practical one is that 실용적인 것, 그 실질적인 것 하나 들어보자면 each new piece is 새로운 음악 각자는 is sure 분명 to remain available 사용 가능할 수 있, 있다. In score 악보로 or as an audio file 오디오 파일로 어, 악보로나 오디오 파일로나 새로운 음악이 나오면 그게 언제든 remain available 어, 들을 수가 있다. 찾아 듣거나 볼 수가 있게 되어 있다. 요즘 작곡은. 그러니까 어, 어, 이게, 이게 한 가지 이유, 이건 practical one이라고 하는 practical one은 그러니까 뭐예요? practical reason인 거죠. 그러니까 실이 실질적인 이유 어, 하나만 들어보자면 이거 언제든 remain available 하기 때문이다. 계속 remain available 하기 때문이다. 이유 하나 든 거죠. 그럼 이유 하나 들어 설명했죠. 그럼 여기 뭐 들어가면 안 되겠죠. 그죠? 제대로 끌고 나오죠. 그죠? 요즘 작곡가들이 어, 그거 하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 나왔죠. 요즘 작곡가들 얘기 여, 여, 여전히 이어졌죠. 예측한 그대로 초, 초점 요 여기에 박혀있던 초점 그대로 갖고 내려왔죠. 그죠? 자, 그 다음에 in the in the eighteenth century on the contrary. 자, 여기서 이제 초점이 바뀌죠, 다시. 초점이 바뀌죠. 십팔 세기에는 그와 반대로. 자, 여기서 이제 주목을 해야겠죠. 왜냐면 여기 어떤 상황인가를 묘사해 줬으니까 여기서 이제 상황을 얘기해 줄 것 같죠. 그죠? 십팔 세기에는 이와는 반대로 뭐와는 반대로 요즘 작곡가들한테 하는 이런 것과는 반대로. 그러니까 앞에 있는 말의 반대 맞죠? 여기 나오고 자, 요거와는 반대로 once the particular occasion for performing a new piece is over, 만약 어떤 한 곡, 신곡을 어, piece가 곡이에요. 신곡을 연주하는 어떤 이벤트, 특정 이벤트가 occasion이 is over 끝나고 난 once 뒤에는 once는 뒤에는이라고 해석하라 그랬죠. 그거 잊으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이게 제가 계속 말씀드리는 거, 제가 강조하는 게 다 모여야 돼요. 그게 하나로 꿰어져요. 별로 안 중요한 거나 중요하다고 잘 말도 안 해요. 게을러가지고. 근데 once에 대해서는 진짜 계속 나올 때마다 내가 얘기하고 있죠. 그래도 이걸 그렇게 계속 안 하더라고, 죽어도.
그 옛날에 일단 이것만 맨날 생각하더라고요. 일단 그거 맞는데, 맞는데 뒤에야 후에야 after로 반드시 해석을 해야 뉘앙스가 살아요. 그래서 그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일단 그 해석법이 틀렸다는 건 아니에요. 맞지만 그렇게 하면 뉘앙스를 조금 강하게 못 보기 때문에 놓칠까봐 어, 노파심에 그렇게 자꾸 말하는 겁니다. 이게 끝나고 나면 it became almost impossible to ever hear it again. 그걸 다시 듣는 일은 불가능해진다. 거의. 그죠? 불가능해진다. 그런 환경에서는, 그죠? 한 번 듣고 나면 다시 들을 일이 없는 상황 하에서는 그 음악, 이미 작곡된, 이전에 작곡된 음악을 재활용하는 게 유일하게 그것을 단단하게 만드는, 단단하게 만든다는 게 이제 무슨 뜻인지 알겠죠? 사람들 머릿속에 각인되게 만드는 유일한 방법이 리사이클링 뿐이었다. 이 얘기인 거네. 그죠? 같은 음악을 사람들한테 durable, 오래 남도록 만드는 유일한 방법은 그것뿐이다. 오 번 이렇게. 그죠? 완전히 이게 규명이 됐습니다. 그죠? 뭐 그냥 읽으면서 그냥 답이 착 나오죠. 그죠? 이거를 틀린 학생이 왜 이렇게 많은 거야, 근데. 그죠? 그 당시에 이렇게 많고. 여러분들도 이게 좀 어렵게 느껴지셔서 또 틀리셨나요? 뭐가 더 어려운 거야? 대체 뭐가 어려운 거야? 상황 보고 왔는데 지금 상황 이런 상황 했으면 이런 상황이 펼쳐져야 되고 그런 상황이 딱 보니까 현 요즘 상황은 아니니까 얘네 빨리 넘어가고 today 얘기하던 삼 번, 사 번 이거 빨리 넘어가고 요거 십팔 세기 오 여기부터 이제 눈치채고 이게 이게 뭐가 어려워 이게. 그죠? 이렇게 찾아가시는 거예요. 자, and 그리고 if new pieces also contained ideas from other composers, 만약에 이 신곡이 다른 작곡가의 아이디어를 포함하고 있다면 that would be reinforced, 그것은 강화시킬 것이다. 유럽의 음악 전통을. 아, 그러니까 다른 그렇죠, 그렇죠. By increasing the circulation of melodies and harmonic pattern people love to hear. 사람들이 듣기 좋아하는 멜로디와 하모니, 화음 패턴을 circulation, 순환시키는 걸 증가시켜서 그걸 순환시키는 걸 사람들이 많이 듣게끔, 많이 사람들 귀에 돌고 돌게끔, 흥얼거리고 다니게끔, 그죠? 그렇게 하게끔 만드는 게 바로요. 보세요. Increasing the circulation of melodies and harmonic patterns people love to hear가 바로 make it more durable 하는 내용이죠. 그죠? 그걸 단단하게 하는 게 뭐예요? 그 전통을 강화, 아, 전통을 강화시킨다 하는 쪽이 그렇다고 봐도 됩니다. 이게, 이게, 이게 더 직접적인 표현이다. 그죠? 전통을 강화시킨다. 음악적, 근데 이거는 사실 also니까, 그러니까 also라고 했으니까, 그, 어, 이거 완전 똑같은 얘기는 절대 아닌데, 근데 요게 하나 더 추가해 주는 거니까 한 맥락의 것인 거죠. 그죠? 이렇게 해서 연결을 지어서 생각을 해요. Make it more durable. 그 음악이 더 내, 공고히 살아남도록 만든다. 그, 그 멜로디와 그 하모니 패턴이 더 많이 돌게끔 만든다. 사람들이 더 자주 듣고 사람들 사이에서 다 연, 연주되고 돌고 돌고 인기를 얻고, 그죠? 그러면 음악, 유럽의 음악 전통이 강화되잖아요. 공고히 하게 되잖아요. 그죠? 이게 유럽의 음악이다. 이렇게, 그죠?
어, 이렇게 흘러가는 겁니다. 자, 오 번이 정답입니다. 자, 속뜻까지 이렇게까지 아셨으면 너무 좋고요. 모르셨더라도 어, 어쨌든 이런 식으로 답을 딱 찾으시면 됩니다. 음, 이렇게 해야 되고요. 그냥 막 이거 그냥 리사이클링 있으니까 여기 리사이클링 이 번 답 이런 식으로 하는 사람들은 삼 학년 문제에서는 이렇게 넘어집니다. 반드시 넘어져요. 그리고 결정적인 평가원 문제에서 또 넘어져요. 이건 평가 문제도 아니지만 어, 이렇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절대 자만하지 말고 대강 하는 문제풀이 그 방법 몇 가지만 가지고 해결하는 게 아니에요. 정통 독해법. 어, 제가 제시하는 이런 정통 독해법이 바로 그런 방법입니다. 어, 혹시나 오해, 오해를 할까봐 요거는 요 지금 끝머리에 말씀드리는데 제가 자주 이 제가 하는 방법이 옳다는 걸 자주 강조하는 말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최근 들어서 많이 한 것 같은데 원래는 그런 것도 필요 없이 그냥 짝짝짝 그냥 그 마음 급해서 했었는데 요즘에 그런 얘기를 자주 하게 되는 이유는 어, 세상이 알아주 나를 알아주지 않을까 봐 그러는 게 아닙니다. 여러분들이 돌아갈까 봐 그러는 거예요. 음, 제가 가르쳤던 학생을 막 오랜만에 다시 만나서 다시 시켜보면 다시 물들어와. 이상한데, 어? 이상한 방식에 다시 어려운 쓸데없는 분석하고 있고 이상한 거 보고 있고 생각이 길어져요. 그래서 그런 노파심에 그런 경험을 자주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이 돌아갈 게 뻔하니까 그걸 자꾸 얘기하는 거예요. 그거 하지 말라고. 그거 하지, 어, 하여튼 그렇습니다. 수능 잘 보면 되는 거잖아요. 우리 목표가 지금. 수능 일 등급이 목표잖아요. 일단 그거부터 하자고. 아, 내신 공부하려면 이렇게 해야 된다는데 아니에요. 그것도, 그것도 맞는데 수능이 잘 된 상태에서 내신 살짝 공부하는 거지. 그것도 그거 필요가 없어요. 그렇게 막 너무 분석하고 막 여기 막 쪼개서 보고 막 이런 거, 이런 거에 빠지지 말고 지금 제가 말씀드리는 거 있죠? 이건, 이걸 먼저 챙기세요. 전 진짜 급한 것만 말씀을 드리거든요. 아까 전에 뭐, 뭐, come to, 아, 그건 아까, 아까 글이었구나. 요- 여기에서의 뭐, 아까 once, once 같은 거 제가 강조했죠? 요런 거, as far as is concerned, 이거는 외우라고 했죠. 저는 제가 말하는 이거는 빨리 우선적으로 외우세요. 제가 괜히 말하는 게 아니에요. 그냥 중요하지 않은 단어면 그냥 해석하고 넘어가요. 그냥 제가 이렇게. 중요한 숙어니까, 중요한 구조니까 그건 말하는 거예요. 왜 중요하냐? 맥락을 뒤집을 수가 있어. 걔를 모르면. 그죠? 맥락이 뒤집혀. 잘못 읽어. 그리고 막 이상한 글 상, 방향으로 갈 수가 있어. 그런 거를 먼저 우선적으로 말씀드리는 거예요. 그러니까 반드시 제가 말씀드린 건 우선적으로 진짜 암기하셔야 되고요. 그것만 착실히 하잖아요. 제가 써준, 쓰, 쓰라고 한 거, 뭐 암기하라고 한 것만 착실히 해서 테크 트리를 타잖아요. 그거를 그거를 사 년치 이거를 제가 다 올려놨잖아요. 육백 개 넘게. 그죠? 이거를 일 학년 거부터 쭉 타잖아요. 제가 하는 그 테크를 타잖아요. 아, 다 누구나 진짜 수능 일 등급 맞습니다. 어, 뭐, 보장은 못하더라도, <laughs> 뭐지, 보상해 주지는 못하지만, 어쨌든, 어, 저는 그거 확신할 수 있어요. 왜냐하면, 그렇게 된 케이스가 어, 너무 많아요. 어, 안 된 케이스가 없어요. 거기까지 끝까지 다 했는데 안 된 케이스가 없어요, 진짜. 진짜 제로예요, 제로. 일 등급을 못 맞은 케이스는 진짜 딱 한 명 있어요. 딱 한 명. 그것도 거의 일 등급인 거예요. 그러니까 어, 그 한 명이 이거 들으면 안 되는데 섭섭할 텐데. 근데 아, 안 듣겠지? 걔는 대학 갔으니까. 어, <laughs> 이런- 그러니까 그래도 하여튼 걔도 명문대 갔어요. 그러니까 여러분 진짜 아 진짜 경험으로 하는 말이고 자신감으로 하는 말입니다. 확신을 가지고 하는 말입니다. 이것처럼 확신이 있는 게 없어요. 여러분 확신 좋아하잖아요. 그죠? 근데 다른 거에서 확신 찾으려고 하지 말고 진짜 이 테크 트리 타면 일 등급 맞습니다. 고일 거 제가 올려놓은 거 고일 거부터 그 테크 트리 그 문제 풀고 한 회차 풀고 그 그거 보고 한 회차 풀고 그 해설 보고 한 회차 풀고 그 해설 보고 이런 식으로 계속 공부하면 돼요. 물론 제가 전 지문을 올리지를 못해갖고 그게 조금 아쉬운데 음, 나중엔 점점 이렇게 소급을 하도록 하긴 할 건데 할 게 지금 많아가지고 지금 아 여기에만 집중을 하면 <laughs> 하겠는데 어, 좀 하여튼 양해 부탁드립니다 그거는. 근데 최대한 엄청 빨리 했잖아요. 제가 십일월 말에 시작을 했어요. 십일월 이십오 일인가에 시작을 했어요. 정확하게는. 가입일은 그거보다 빠르지만 그때는 아무것도 안 했었어요. 십일월 이십오 일인가부터 시작을 했고 그, 그때 시작해가지고 지금 벌써 육백 개 넘게 올려놨잖아요. 많이 올려놨죠, 그죠? 요, 요거만큼 빠르게는 앞으로 못하겠지만, 그래도 최대한 그래도 제가 올릴 거거든요, 지금. 약간 재미도 붙었고. <laughs> 그래서 그걸 믿고 제 테크 트리를 타준다면, 진짜 수능 일 등급 머지 않아요. 반드시 됩니다. 그러니까 뭐 이상한 거 막 뒤섞어서 배우지 말고 딱 이 스타일로 한번 해보세요. 수능이 목표신 분은 진짜 확실하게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수능 목표가 아니고 나는 내신 목표인데요 하시는 분들도 일단은 수능을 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이걸로 수능은 잡고 그 다음에 내신은 다르게 가세요. 아셨죠? 그러니까 요렇게 하셨으면 좋겠어요. 네, 자신 있게 권해드립니다. 자, 시청 감사드리고요. 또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